야, 설마 현수 못 따냐?
야.
와.
아, 여기 친 사람이 잡으면 안 돼.
아. 마이클 잡아버렸어?
어, 마이콜 잡아버렸어. 수고하셨습니다, 선생님.
어, 팀이 뭐야? 팀 어디가?
야, 야, 야. 야, 근데, 야, 근데 미안한데 못 찍었어. <laughs> 야, 미안한데 못 찍었다, 재범아.
어, 아, 저래 저, 저런 거 찍어야지.
어, 찍었어, 찍었어. 저거 잘 찍었어. 잘 나왔어. 오! 너 찍, 아, 찍었어, 찍었어. 아, 팔 아파. 어, 저 변영구, 아, 변영구 배드민턴 한번 봐야 되는데.
농구 나이스 농구. 오, 보여줘 깍두기.
야, 세레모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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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레모니. 와, 깍두기 뒤시네. <laughs> 표정이 저기, 저, 저, 저다. 응, 응. 그 기고만장해가지고. 아, 패스 뭐야?
아.
농구 아니라고 했지.
아 그래?
어, 예, 예, 이렇게 이렇게 한 거라고.
장기? 감사합니다.
상기가 내려왔어.
야, 현수 하는 게 없다. 얘 농구 뭐야?
어. 아, 상엽 대신 마이콜 영입해야 되나?
르브론 제임스.
어, 누구?
이십삼 번.
어디 있는데?
어?
어디 있는데?
너가 말했는데 진짜 아니야? 이십삼 번?
아니, 아니, 아니. 아.
깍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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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 해줘. 안 깍두기.
깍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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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두기.
깍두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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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.
깍두기, 깍두기. 깍두기, 깍두기. 야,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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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깍두기 한번 줘봐.
아, 현수 이걸 못 느냐?
원래 제목 어디?
깍두기 공, 깍두기 공 좀 줘봐.
아강도 있는 거 봤, 찍었어?
어, 찍었지, 찍었지. 잘 찍었지, 그거.
아니, 이게 이게 들어.
아니, 표정이 힘들던데, 그.
아니, 그러니까 읽고 나서
<laughs> 늦고 나서 기고만장해가지고. 아야, 안 보여, 씨발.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린 거 욕하면 안 되는데, 생각해.
유튜브 올려?
어, 우리 목소리 다 들린다고.
아, 그래?
어.
깍두기 에이스잖아.
어? 깍두기가 있어. 이쁜이.
치킨 치킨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시원하죠?
지켜, 지켜, 지켜. 깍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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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두기.
오!
아, 깍두기 까비. 점프, 점프, 점프.
야, 근데 슛 은근 잘 쏴. 이거? 왜 안 써?
야, 깍두기가 이타격 많이 쓰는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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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.
어?
<laughs>
농구 좀 해줘. 좀 좋아. 어, 말도 안 돼.
아, 이거 오십 대 이 안 나오겠는데? 잠깐만.
지금 이는 맞아.
어, 그러니까 오십 대 이 안 나오겠네.
이십 분 나올 때 오십 득점이다.
오. 이따 너 한번 찍었어.
잘했지. 잘했지. 얘는 압박이 뒤죠?
생각보다 잘하네. 깜짝이, 깜짝이, 깜짝이. 껴도 하필 쪘단 새끼를 껴가지고. 음, 때도 아니 진짜.
처음에 손이 들어갔어. 저기 탑에서 한번 엔드에서
아, 나 일 학년 하면 시킬까 그냥? 일 학년 하면 시킬까 귀찮아.
너가 심판 보고.
서현이? 아, 시간 보기 싫어.
올라가면
아, 이것도 초 봐, 계속? 어? 초. 뭐, 뭐, 초? 어, 저였지. 원래 나, 나였잖아. 저거 이거 아이 드드드드 눌러가지고 한 사십 초 줄이고 재웠어요. 아, 내가 여기서 지금 여기 셔틀 하고 있어, 내가 지금. 어? 근데 지금 여기 셔틀 해달라고. 이거 오교시 뭐지?
기디 디 디
디비? 디비? 어. 이거 졌어?
네?
너 졌어?
아, 저희 그냥 즐기러 왔어요.
<laughs> 어? 어, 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 잘 찍었어. 야, 쟤 좀 비워줘.
환상이 그냥 게임만
현영우 하고 보여줘. 현영우!
아 맞아.
아이.
이름 아니야?
좀 찍으라. 영화. 영화. 이것 좀 찍어줘. 이거 찍어줘.
제가요?
어. 제목 거거든? 나 지금 셔틀 당하고 있어, 지금 팔 아파. 한번 찍어주면 안 돼?
형, 저도 팔이 아파요. 저 배드민턴 치다가지고.
너무 심하고?
야, 영화 너무하다. 형이 지금 이렇게 손, 지금, 지금 거의 지금 저 손 들어 지금 거의 거의 찍 정도야. 그러면 내가 전반 찍을 테니까 너 후반 좀 찍어줘, 알았지? 나 구 분 삼십 초 동안 지금 이러고 있다고. 깜짝이.
쓰리? 까비. 오.
세다, 세다.
형아, 너 운동 오지 오늘?
네, 맞아.
나이스.
스크린, 스크린이 깜짝이.
어? 깍, 깍, 아, 깍두기 하나 더 해줘. 깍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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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깍두기. 아, 사 분 좀 줘봐.